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최고의 복된 자리에 오셨습니다. 최고의 은혜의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으셔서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특히 살펴보시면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만나시고 또 갈릴리로 내려오셔가지고 또 여기 보면 병을 낫게 하시죠. 병을 낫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양문 곁에 베데스다 못가에 찾아가시더라. 예수님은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갈릴리에 계셨다가 사마리아로 올라가셨다가 또 내려오셔서 갈릴리에 사역하시고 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아마 바쁘시다 하더라도 예수님만큼 바쁘신 분이 안 계실 겁니다. 너무 바쁘시게 지내셨다. 그러시면서 오늘 또 이 베데스다 못가에서 환자들을 만나셨는데, 이 베데스다 못이라는 곳을 한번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굉장히 좀 낮은 지역이에요. 한참 내려가야 되고, 그리고 그 주변에 많은 그런 어떤 환자들이 모여서 기다리고 있는데, 뭘 기다리고 있는가? 천사가 와서 가끔 한 번씩 물을 이렇게 동하는데, 그 동할 때에 물이 막 움직인다 그 말이죠. 그 움직일 때에 제일 먼저 뛰어들어가는 사람이 치료를 받는다는 거예요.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모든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아마 아픈 사람 거기 다 모인 것 같아요. 거기에 모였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38년 된 환자를 찾아가셔서 질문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하는 게 좀 어리석어 보이죠. 아니, 환자한테 가서 병 낫기를 원하냐? 그러면 나 낫기 싫습니다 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질문하셨다 그 말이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랬을 때 이 환자가 나를 못에 데려다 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직 그러고 있더라. 38년이나 됐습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이 환자가 그 말씀 듣고 일어나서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갔더라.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수많은 환자들이 모였는데 이번에 그 치유 집회하는 가운데도 제가 보니까 세상에 아픈 분들이 참 많더라 그 말이죠. 참 많더라. 제가 그걸 새삼 느꼈습니다. 뭐 병원에 가봐도 알 수는 있습니다. 병원에 가봐도 참 사람 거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참 많이 모여 있는데 이번에 제가 겪어보니까 그 뭐 치유 집회 한다는데 몇 시부터 합니까? 언제 마칩니까? 낮에는 언제, 시간이 언제입니까? 전화하는 분들이요. 나는 아직 전화를 그렇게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때 제가 느낀 게 참 아픈 분이 많다. 마음이 참 안타까워요. 병이 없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거의 대부분이 사모하고 있더라 하는 거. 그걸 보면서 이 본문이 참 우리에게 참 소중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을 던졌다는 거죠. 38년 된 환자인데 이 질문을 던졌다. 여러분, 이 질문을 던졌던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가 너를 낫게 할 수 있다, 그런 뜻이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 질문을 하는 분이 대책 없이 질문하면 그건 그 사람 환자를 놀리는 거잖아요. 비웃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잖아요. 자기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이 그런 어떤 아무런 그런 의학적인 지식도 없이 예를 들면 낫고자 하느냐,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이 질문을 던질 때에는 예수님은 벌써 내가 누구냐 하는 정체성을 미리 나타내 표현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시겠느냐? 여러분, 38년 된 환자가 아니라 예를 들면 380년이 돼도 주님은 고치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자체를 이렇게 나타내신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기록한 거는 뭐냐? 요한복음에 보면 계속 예수님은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이걸 계속 나타내 주시는데 왜 그러냐? 내가 진정한 인생 문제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고 해답이다. 이걸 알게 하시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난 세상의 빛이다. 세상 사람들은 전부 캄캄한 곳에 갈 길을 모르고 방황하고 있는데 내가 세상의 빛이다. 생명을 잃은 자에게는, 굶주린 자에게는 내가 생명의 떡이다. 목마른 자에게는 나는 생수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양의 문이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 문이 닫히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나는 양의 문이라는 거죠. 우리 인류의 인생의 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문이 열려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야 구원받게 되고, 교회 부흥하는 것도 부흥의 문이 열려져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살아가시는데 사업의 문을 누가 주님이 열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문을 누가 주님께서 열고 닫으시더라. 주님께서 열고 닫으시더라. 심지어 우리 태의 문도 누가 주님이 열어주셔야 우리가 자녀를 낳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가 뭐냐? 내가 정말 인생 문제의 최고의 권위자요, 능력자요, 해답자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주님의 그 은혜와 능력을 인정하시고 경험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38년 된 환자가 있는 베데스다 못에 찾아가셨습니다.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시는데 왜 하필이면 38년 된 환자에게 찾아가셨을까? 이게 우리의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핵심이 뭐냐? 주님은 누구에게 주님이 되시느냐? 누구의 주님이시냐? 그 말이죠. 거기에 베데스다 못가에 수많은 환자가 거기에 누워있고 앉아있고 뭐 기다리고 있는데 38년 된 환자를 찾아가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는 이 38년 된 환자가 눈에 뜨였다는 거예요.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의 눈에 뜨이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눈에 보이는 자가 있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도 신기하게도 성경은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예배 자리에 앉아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그 가운데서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주님은 찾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에 뜨이는데 누가 뜨였느냐? 38년 된 환자가 눈에 뜨였다. 이 38년 된 환자는 어떤 환자냐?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환자입니다. 한 발자국도 걸어갈 수 없는 환자예요. 물이 동할 때에 들어가면 1분으로 들어가면 나을 수 있는데 자기는 못 들어간다는 거지요. 못 들어가니까 38년이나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38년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은 40세가 한 세대인데 38년 있었다는 말은 이거는 그 인생 자체가 희망이 없다는 거지요. 그냥. 이 38년 된 환자를 찾아가신 예수님의 의도 또 하나님의 의미 뜻이 뭔가? 하나님은 누구를 찾아가실까? 오늘 예배하는 가운데에서도 누구를 찾아가실까? 38년 된 환자가 되시면 오늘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38년 된 환자는 뭐냐? 나는 할 수 없다고 하는 자입니다.
나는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나는 가망이 없습니다. 내게서 나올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정말 주님을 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내가 인식했을 때 오늘도 주님은 그 심령을 찾아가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어서 정말 낮은 곳으로 찾아가시고 없는 자에게 있게 하시고 불가능한 자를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렇게 불렀을까? 그 본래의 뜻이 뭐냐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희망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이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존중해 주지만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다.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불의 신을 섬기는 도시였어요. 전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연약한 자였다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고 희망이 없는 민족, 그런 자를 주님은 찾아가셔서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가르치셔서 뭘 하냐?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해요? 없는 곳에서 있는 것 만드시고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드시고 병든 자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일하는 근거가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을 찾으러 왔다는 거지요. 병든 자가 있어야 의사가 필요하듯이 나는 죄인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 그게 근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근거가 뭐냐? 죄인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 전부 다 의인이 살면은 예수님께서 친히 오실 이유도 없고 십자가를 못 박히실 이유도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이 뭐냐? 그 문제가 있는 곳에 주님 가시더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뭘 해야 되느냐? 나는 정말 내가 문제입니다. 내가 문제의 진원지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 가정이 어려운 건 누가 나 때문에 어렵습니다. 내가 가정의 문제의 진원지고, 내가 교회의 문제의 진원지고, 내가 정말 회복할 수 없는 근원입니다. 난 정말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거를 여러분 깨닫고 발견하시면 이 시간 주님 만나게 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중요한 거예요.
왜 주님과의 상담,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만나기만 하면 해결되는데 못 만나느냐? 나는 나다 그러고 있어요. 나는 깨끗하다고 하고 있어요. 모든 문제가 일어난 것은 가정의 문제는 아내 때문에 그렇고 남편 때문에 그렇고 자식 때문에 그래요. 나는 괜찮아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둘이 나와서 기도하는데 바리새인은 자기는 의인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일회에 금식을 두 번 하고 소득의 11조 철저하게 바치고 약한 자 도와주고 나는 부족한 거 없습니다. 두 손을 들어가지고 막 굉장히 그 의인처럼 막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세리는 어떻게 해요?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가슴을 치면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의 마음이 어느 쪽으로 움직이겠습니까? 바리새인이냐 세리냐. 성경을 보면 세리를 더 긍휼히 여기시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는 방법이 그거예요. 지는 자가 나라는 거 아는 자예요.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뭘 깨달았어요? 나는 모든 성도 가운데 낮은 자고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랬어요.
아멘.
나는 정말 악한 자라는 고백을 그가 합니다. 그랬을 때에 사도 바울의 영성이 갈수록 풍성해졌다는 거죠.
아멘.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은혜 생활에서 승리하시려고 하면 여러분 내 자신이 그 부족과 연약과 죄인됨을 항상 인정하면서
아멘.
주님 앞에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나가시면 주님은 한시도 저와 여러분에게 눈을 떼지 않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은혜가 안 되느냐? 마음이 높아지니까 은혜가 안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그랬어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내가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예수님 오셨는데 물리쳐버리면 못 만나는 거잖아요. 말씀을 들었는데 은혜가 안 되는 거는 그 말씀 자체가 은혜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높으니까 은혜를 못 받았어. 말씀은 왔지만은 내가 못 받는 거잖아요. 말씀만 내 속에 임하면 여러분 38년, 40년, 50년 돼도 회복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불쌍한 자입니다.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이 성경을 가만히 보면 전부 다가 은혜를 입고 고침을 받고 새롭게 된 자의 특징은 뭐냐? 예수님을 향하여 전부 그 얘기하고 있어요. 소경 바디매오가 뭐라 그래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렇게 하니까 주님께서 돌아보셨다는 거잖아요.
아멘.
벳새다 광야에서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 남는 그 기적을 행할 때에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 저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성경 전체는 보면 예수님의 흐름이, 예수님의 걸어가신 그 길의 흔적이 어디로 나타나느냐? 골짜기로 흘러가셨더라는 거죠. 불쌍한 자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항상 주님이 머물러 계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안 됐다, 내가 말씀을 깨달음이 없다, 기쁨이 없다, 예수 믿는 재미가 없다 했을 때 그때 1번으로 우리가 찾아내야 될 게 뭐냐? 내 마음의 구조입니다. 아, 내가 마음이 높아졌구나. 내가 내 스스로 의롭게 되었구나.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되는데 내가 남보다 낮다고 생각합니다. 이 벌써 무너진 거예요. 내가 뭐 존재가 된 줄로 알고 그냥 그러면 벌써 무너진 거예요. 중요합니다. 우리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어야 돼요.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사도 바울이 그 고백을 합니다. 난 날마다 나는 죽노라 그랬어요. 날마다. 왜? 은혜가 임하기 위해서. 왜? 은혜만 있으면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멘.
은혜가 있으면 산도 넘어가고 강도 건너가고 죽음의 계곡도 당당하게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은혜가 떨어지면 모든 게 불편한 거예요.
아멘.
그냥. 은혜가 떨어지면 사람 만나는 것도 불편하고 일하는 것도 귀찮고 싫고 그냥 모든 것이 다 회색으로 보이고 다 싫은 거예요. 그냥. 그러나 은혜가 임하면 여러분 초막이나 궁궐이나 뭐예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심령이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냥. 이 마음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야 됩니다. 만나셔야 된다. 지금도 보고 계시더라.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찾아오셔서 정확하게 진단하시더라. 여기 38년 된 것을 누가 알았어요? 예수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너는 10년 됐네, 5년 됐네. 누가 아셔요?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내 아픈 상처가 얼마나 깊었는지 주님이 아신다는 겁니다. 찾아오시는 그 주님, 저와 여러분의 속에 있는 심령의 문제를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 해결 받으시고 이 시간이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낮은 자리에 임하신 예수님, 이 환자에게 지금 질문을 하는데 뭐라고 질문하는가 하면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랬는데 이 환자의 대답은 엉뚱하게 나와요. 내가 들어가기를 원하지만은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나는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환자의 대답이 전혀 주님의 말씀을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 아이고 낫고 싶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쉬울 텐데 이 사람의 이야기는 뭐냐? 나는 못 들어갑니다. 다른 사람이 빨라가지고 내보다 재빨라가지고 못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동문서답을 하고 있다고 말이죠. 동문서답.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시든지 가정생활을 하시든지 경제생활을 하시든지 무엇을 할 때에 정말 우선순위 그리고 정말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병 낫는 것이 목적이 돼야 되죠. 이 환자가 왜 여기 왔어요? 병 나러 왔잖아요. 근데 세월이 오래 가다 보니까 병 낫는 거는 둘째로 물러가 버리고 첫째가 뭐냐? 못에 먼저 뛰어 들어가는 게. 그게 자기의 삶의 목적이 거기에 돼버렸어요. 그냥. 그래서 예수님 묻는데 질문이 뭐냐? 제일 먼저 못 뛰어들어갔습니다. 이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생각은 뭘로 꽉 차 있어요? 먼저 뛰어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다. 이 생각 꽉 차 있는 거예요, 지금. 무슨 뜻이냐? 여러분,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이렇게 활동하시는 건 무엇 때문이에요? 정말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잖아요.
아멘.
구원받는 것이잖아요.
아멘.
그런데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온데간데 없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우리는 어디에 매달려 있어요? 현재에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문제 생겼고 아프고 여기에 마음 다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구원하고 아무 상관없는 삶. 주객이 전도됐다 그 말이죠. 주객이 전도됐다. 제가 요즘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경험을 한 게 뭐냐면 그러고 나서 제가 깊이 깨달았는데 그게 뭔가 하면 제가 당뇨가 있으니까 이야기를 해요. 저보고 하는 이야기가 하루에 10,000보를 걸으라게. 10,000보. 하루에 10,000보를 제가 한번 걸어보니까 그게 얼마 걸리는가 하면 8km를 걸어야 돼요. 적어도 1시간 반, 빠른 사람은 1시간 반이고 늦으면 2시간 걸어야 돼요.
그래 한 번은 만보를 걸으려고 애를 씁니다. 애를 쓰는데 휴대폰에 보면 걸음걸이가 딱 몇 걸음 걸었는데 거기 딱 나와요. 그냥 거기 딱 나와가지고 어떨 때는 보면 막 피곤해 죽겠는데 그래도 걸으려고 막 애를 써요. 그냥 시내 볼일 보러 나갈 때도 때때로 어떨 때는 차를 안 타고 내가 걸어가 보겠다 싶어가지고 걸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휴대폰에 보면 오늘 몇 걸음 걸었습니다 하고 이게 딱 나와요. 그냥 나오는데 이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 뭐가 나오는가 하면 내가 몸이 건강해야 된다, 당뇨가 나아야 된다, 회복돼야 된다, 이 생각이 아니고 몇 보 걸었느냐, 이게 이제 내게는 막 최고 중요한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만보가 안 되면 마음이 막 좀 이렇게 뭐 좀 모자란 것 같아요. 뭐가 허전하고. 그런데 만보가 딱 되고 나면 그날 기분이 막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제 완전히 막 회복된 것 같고 건강한 것 같고. 그러나 알고 보면 만보하고 건강하고 차이는 좀 조금 도움 되지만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꼭 만보 걸었다고 해가지고 건강한 일은 없잖아요. 마음이 건강한 게 아니고 만보에 마음이 빼앗겨가지고 울고 웃고 하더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주님 따라갈 때에 주님 따라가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문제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 기뻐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막 우울하기도 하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마음의 축복이 뭐냐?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주님 붙드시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엉뚱한데 마음 다 뺏겼어 그냥. 그래서 요즘 저는 만보기를 이제 안 보려고 해요. 만보기 보다 보니까 그게 내 주인이 돼가지고 막 괴롭히다. 아니 그거 필요 없다. 이제는 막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겠지. 주님 은혜 가운데 살려고 제가 마음 고쳐 먹으니까 얼마나 평안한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물을 때에 주님 질문하실 때에 정확하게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 고백하시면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은혜 주시고 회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즐거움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찬송가 보세요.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주님 자체가 즐거움이 돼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예수 믿는다 그러다가 우리는 모든 거 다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왜? 그것이 나의 주인이 돼가지고. 돈 잘 벌면 행복하잖아요. 돈이 내 주인이 됐어요. 나를 울렸다 웃겼다 해요. 그냥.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주님 붙잡으시면 거기에 우리 영혼도 치료가 되고 우리의 삶도 치료가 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걸어가라. 여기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엉뚱한 대답을 하시더라도 했더라도 주님은 일어나라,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베데스다라는 말의 뜻이 뭐냐? 은혜의 집이라는 거지. 은혜의 집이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자녀로 불러주셨는데 때때로 우리가 엉뚱한 데에 빠져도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새 힘 주셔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멘. 아멘. 아멘.
일으키시는 주님이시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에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겁니다.
아멘.
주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
아멘.
내가 실패했을 때는 더 가까이 오시는 분이다. 내가 병들어서 약할 때는 더 깊이 살펴주시는 분이시다.
아멘.
이게 은혜, 이게 은혜.
아멘.
나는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나를 더 사랑하시더라. 은혜의 주님께서 일으켜주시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건 뭐예요? 낫는 그의 목적이 아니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뭐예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는 거예요. 사명의 길을 걸어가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항상 우리 속에 살아 움직이는 것이 뭐냐? 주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
아멘.
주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으면 우리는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놀라우신 기쁨을 가지시고 뭘 해야 돼요? 성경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데스다 못가에서 환자를 일으켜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진정으로 사명을 맡기시며 승리하게 하신 놀라운 그 권능을 가지고 오늘 저희들에게 임하셔서 심령 심령에 참으로 놀라운 능력으로 일으켜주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여기가 은혜 자리가 되고 교회가 축복의 자리가 되고 이 교회가 회복의 자리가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